수능특강 20강 3번 들어가자. 자, 이걸 단락 구조는 아주 간단해. 무슨 얘기냐면 얘가 이제 주제야. 얘가 이제 메인이고 이걸 이제 뒷받침하는 얘기로서 미국의 이제 통나무 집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다. 근데 이글 같은 경우는 지금 연결사 문제로 나왔잖아. 딱 이렇게 연결사로 나오는 문제들이 잘 나오는 유형이 뭐니? 바로 순서와 문장 넣기. 딱 잘 나오지. 그래서 이 순서와 문장 넣기의 단서가 될 수 있는 부분 선생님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박스 쳐놨으니까 거기에 좀 신경을 쓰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잘 따라가도록 합시다. 내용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빠르게 보도록 할게. 패션과 사회적인 압박이 변화합니다. 이 얘기네. 패션과 사회적 압박은 변화한다. 그러면서 그거의 예시로서 미국의 통나무 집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throughout almost the first three quarters. 그러니까 거의 그 20세기의 첫 3분기 내내, 그러니까 첫 3분기 내내니까 뭐 거의 20세기 첫 75년 동안 이렇게 되겠지. Log houses, 바로 미국의 통나무 집들. 해놓고 as 들어왔는데 이거는 부사절이다. 부사절이 중간에 들어온 거야. 그래서 해석은 노르웨이에서 그랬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야 되겠지. 미국의 통나무 집들은 were considered, 여겨졌습니다. 자, 뭐라고 여겨졌느냐? rough, 대충 지었고, primitive, 원시적이고, low class housing, 그러니까 하층 계급의 어떤 주택이다. 이렇게 여겨졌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대충 짓고 원시적이고 하층 계급의 집이다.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로 따진다고 그러면 거의 뭐 판잣집 그렇게 느껴졌다는 거야. 어? 20세기 첫 3분기 동안은. 그런데 그 결과, 자, 그러다 보니까 그 결과 어떻게 되겠어? Weatherboards 하면 비마기용 판자인데 비마기용 판자들이 were widely used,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자, 뭐 하려고 사용되었겠니? 원래 목적으로 비를 막기 위해 사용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초기에 그 통나무 건설을 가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자신의 집이 통나무 집으로 처음에 지어졌다 이런 것들을 가리기 위해 가지고 그렇게 사용됐다는 거야. 왜? 바로 앞에서 얘기했잖아. 어? 대충 지었고 원시적이고 하층 계급의 집이라고 하니까 당연히 그랬겠지. 그런데 이제 논리 전개가 확 바뀐다. 여기서 A에 들어가는 게 바로 however인 거야. However, 하지만 하면서 번성하는 1960년대에 해놓고 when은 관계부사야. 1960년대를 설명해. 그런데 그때 많은 개인들이 응? 어떤 도전을 찾고 있었습니다. 뭐에 대한 도전? The status quo. 바로 현재 상태에 대한 도전을 찾고 있었던 그런 1960년대, 번영하는 1960년대에 어떻게 됐어? 상황이 확 바뀌었겠지?
패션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압박이 좀 누그러뜨려졌습니다. 자, 위에서 이 글에서 진짜 하고 싶은 게 뭐야? 패션과 사회적인 압박은 변한다는 거야. 시대에 따라서. 바로 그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또 딱 떨어지지. 이러한 변화가 장려했습니다. 해놓고 encouraged 딱 들어간 거 보니까 이게 5형식이야. 그래서 이제 목적어가 persons고 이 목적어 밑에 들러붙은 관계사절이 어디까지 가냐면 이렇게 패션까지 가. 그러면 목적 보어가 이렇게 to seek인데 여기서 이제 병렬 처리가 돼 있지. X 그 다음에 to remove Y 그 다음에 and Z 이런 구조로 돼 있다고 하겠다. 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이러한 변화가 장려했습니다. 뭐를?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니? Wish to ride the crest of changing fashion. 그 변화하는 패션 꼭대기에 올라타기를 바라는 사람들. 자, 이 crest 하면 보통 산마루, 물마루, 이제 꼭대기 이 부분을 뜻하는 거야. 그러니까 변화하는 어떤 변화의 꼭대기에 타기를 바란다. 이게 무슨 뜻이야? 바로 변화하는 패션에서 그 성공을 구가하기를 바라는 이런 사람들이 자, 뭐 하도록 장려했다? 숨겨진 통나무 건축물들을 찾아내도록. 그리고 the siding, 그 외장재, 그 통나무를 가리고 있던, 통나무 집을 가리고 있던 그 외장재를 제거하도록. 그리고 그 만족감을 즐기도록. 자, 어떤 만족감이냐? 그들의 시각적인 확신이야. 어떤 확신? 그 사회의 그 문화유산의 재발견이라는 그러한 확신, 시각적인 확신. 그러니까 이 문화유산이 뭘 뜻하는 거지? 바로 통나무를 뜻하는 거지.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잊혀졌던 그 나라의 어떤 문화적인 가치가 있는 그런 건축물을 재발견했다는 그런 시각적인 확신으로 인한 만족감을 즐기도록 장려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통나무 집을 이렇게 찾아놓고 야, 이게 우리 나라가 예전에 진짜 전통을 가지고 있던 바로 그 집이야. 그러한 집을 딱 뭐야 시각적으로 이제 찾아내서 그 집에서 딱 살면 어때? 그러한 만족감. 자신의 국가의 어떤 문화유산을 지킨다는 그런 만족감을 즐기도록 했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이것은 바로 앞문장이다. 자, 이것은 was not widely pursued innovation. 그런데 not A but B야. 널리 추구되어지는 혁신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널리 추구되는 혁신이 아니라 이 얘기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이러한 뭐 이제 통나무집을 찾아가지고 통나무집에서 살게 되는 그러한 혁신은 아니었는데 그게 아니라 뭐였다? 아니었지만 하지만 충분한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야. 충분히 부유한 사람들이 그렇게 했대. 이거는 강조, 동사의 강조다. 자, 뭐 그들의 어떤 추구에서 어떤 추구냐?
그들의 위치를 유지하려는, 사회적인 지도자로서의 그들의 위치를 유지하려는 그러한 추구 속에서 그렇게 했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무슨 얘기냐면 우리나라에 아주 이제 잘 나가는 그런 정치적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이제 옛날 이제 기와집 속에서 이렇게 지어놓고 사는 거야. 어? 그럼 무슨 뜻이야? 딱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아니, 현대적인 이런 아파트 좋은 데도 있는데 왜 여기서 삽니까? 이러면 그런 사람들이 이럴 수 있잖아. 아, 저는 우리나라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하면 어떻게 되니? 좀 뭔가 있어 보이잖아. 바로 그 얘기야. 그 얘기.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됐느냐? 그 결과 이런 사회적으로 이제 패션에 대한 그리고 사회적인 압박이 변화함에 따라 그 결과 통나무 집들이 reasserted its position, 그의 위치를 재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위치를 다시 확고하게 했다, 분명하게 했다 이거겠지. 뭐로서? 미국의 아이콘으로서. 자, 뭐와는 상관없이? 그것의 원래 건축자들의 인종적인 배경과는 상관없이. 자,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원래 그 집을 지었던 것들은 아주 하층 계급의 사람들이 지었다고 했으니까 원래 그 집은 아주 못 사는 사람들, 하층 사람들, 예를 들어서 막 미국에서는 막 흑인들, 막 이런 사람들이었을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거하고는 상관없이 그 이제 통나무가 그 미국의 아이콘으로 다시 자리매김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그래서 뭐 답은 여기서 however, as a result 4번이 되겠고, 자, 이걸 서두에서 언급했다시피 딱 이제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순서, 문장 넣기 좋지. 그래서 그 단서가 되는 게 as a consequence, however, these changes, 그 다음에 this, 그 다음에 as a result 딱딱 문맥상으로 떨어지는 거다 보니까 여기에 집중해가지고 그 순서와 문장 넣기 대비 잘 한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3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